오늘은 욕실을 호텔급으로 바꿔주는 비밀템 바툼 욕실 온풍기를 소개합니다. 솔직 후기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첫 번째, 압도적인 난방 속도. 전원 켜자마자 슝 따뜻한 바람이 바로 나옵니다. 단 이, 삼 분이면 욕실 전체가 포근해져요. 샤워 전 미리 켜두면 찬 공기 대신 따뜻한 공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 한번 써보면 절대 전으로 못 돌아갑니다. 두 번째, 안전성. 욕실은 물기 때문에 걱정되시죠? 이 제품은 아이피엑스 사 이상의 방수 등급으로 안심 사용 가능. 게다가 과열 방지 센서가 있어서 너무 오래 켜져 있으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집니다. 아이 있는 집, 어르신 있는 집 딱이에요. 세 번째, 사계절 만능 모드. 겨울엔 온풍으로 따뜻하게, 여름엔 송풍으로 시원하게, 샤워 후엔 환기까지 한 번에. 특히 습기 제거가 미쳤어요. 곰팡이? 이제 안녕입니다. 설치와 사용도 초간단. 리모컨으로 전원 켜고 모드, 풍량, 타이머 all 버튼 하나로 끝! 최대 육십 분 타이머로 전기 낭비 없이 똑똑하게 사용 가능하고 벽면 스위치로도 조작돼서 정말 편합니다. 직접 써보면 생활이 달라집니다. 아침엔 욕실이 따뜻해 하루 시작이 부드럽고 아이 씻길 때도 춥다는 말이 사라졌어요. 샤워 후엔 습기가 금방 사라져서 곰팡이 걱정까지 해결됐습니다. 정말 이걸 왜 이제 샀지? 싶을 거예요. 이제 추운 욕실에 떨지 마세요. 바툼 욕실 온풍기 하나면 욕실이 따뜻하고 안전하게 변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의 제녀사 태그에서 확인하세요. 따뜻한 하루 바툼과 함께 시작하세요.